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조입니다. 어, 제가 이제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월요일이라든가 화요일 같은 경우는 하이브를 지속적으로 방송을 진행해 왔었는데요. 자, 오늘 이제 그 하이브 흐름이 상당히 그 좋습니다. 거래 수반도 좋고 또 수급도 좋고 하여튼 그 구도 자체도 상당히 좋은 것 같은데요. 자, 이번 시간에 이제 하이브 대 삼성전자를 주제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동안은 이제 우리가 이제 역상관관계라고 해서 서로 이제 반대 움직임을 많이 보였었는데, 예, 결과적으로 본다면 어, 내년 이후서부터는 서로 이제 그 동반 랠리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어, 실제로 이제 그 지난, 어, 지난 그 십이월 이십일 이후서부터는 그런 어떤 그 시-, 그런 어떤 그 시그널들이 좀 나왔다고 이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뭐 그 부분은 이제 그, 어, 자료를 보면서 함께 또, 어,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를 제외한 모든 투자자들은 이제 적들에 불과하다. 어, 제가 이제 그 주식을 처음 공부를 할 때 가장 많은 부분을 이제 할애한 게 사실 그 세계적인 명인들 기법들을 많이 공부를 해봤습니다. 어, 제 기억으로는 한 백 명 이상, 백 명 이상을 이제 공부를 했고, 특히 이제 의외로 일본에 아주 그 유명한 명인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고레와 긴조를 비롯해서 하여튼 그, 아, 다양한 명인들이 있-, 있었는데, 여하튼간에 이제 무수한 이제 명인들 기법들을 공부하면서 가장 이제 공감을 하고 이해를 하고 이해를 하고 또 이제 실전에서 많이 도움됐던 것, 그 도움이, 도움을 이제 됐던 그 명인을 한 분을 꼽으라면 로브입니다. 로브. 증권왕이라는 것은 이제 그분의 이제 닉네임이 되겠고, 원래, 원래는 이제 제럴드 로브였죠. 이분이 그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 증시를 이제 평정한 어떤 그 평정한 명인 중에, 어, 명인으로 우리가 이제 알려져 있는데요. 그 사실 그 개인적으로 제가 그 예전에 이분 그 평전을 읽어보니까 그 오래됐습니다. 오래됐는데 이분이 그 소아마비, 어릴 때부터 소아마비를 이제 겪으면서, 아, 다리 한쪽이 상당히 좀 불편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결과적으로 이제 상당히 어떤 그 에너지의 어떤 그 원천이 되지 않았나, 어떤 그 열등감이라든가 어떤 그 핸디캡이, 아, 결과적으로 굉장한 어떤 그 에너지를 이제 발생하지, 에너지를 이제 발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 자, 우리 모두가 사실 다 핸디캡이 있고 또 열등감이 있기 마련이죠. 그런 부분을 이제 우리가 방어 기제라는 얘기를 많이 했는데, 좋은 어떤 방어 기제로 뭐 승화를 시킨 대표적인 사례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 여하튼간에 이분은 또 그 재미있습니다. 그 단기 매매를 또 했던 분들 중에 하나인데, 제가 그렇다고 이제 단기 매매를 하는 건 아니죠. 아, 단기 매매로 사실 우리가, 아, 투자라는 것은 투자가 아니라 이제 투기적인 속성이 강하고요. 여기 그 아래 내용 보시면 투자가 습관인 반면에 이제 투기는 충동이라고 얘기했는데, 아주 그 투기와 투자를 상당 부분 잘 또 가름을 해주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여하튼간에 그 저는 이제 이 제럴드 로브, 증권왕 로브의 어떤 그 자세, 태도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굉장히 절박했죠. 굉장히 절박하고 뭐 굉장히 냉정했던 거거든요. 반면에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그 사실 만만치 않죠. 그냥 적당히 적당히 하려는 게 많은 것 같은데, 하여튼 그 우리가 그 증권왕 로브 혹은 제럴드 로브의 어떤 그 매매 철학, 어떤 그 매매 철학, 어떤 인생 이런 거에 대해서 상당 부분 좀 고민을 해야 될 시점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또 이제 올해가 이제 그 며칠 안 남았죠. 내년도 이천이십 년도를 맞이하면서 좋은 어떤 그 우리가 어차피 이 시장에 발을 디뎠으니까 어떤 그 좋은 명, 훌륭한 명인들의 어떤 그 책 한 권 정도는 좀 읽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그 방송에 앞서서 잠깐 이제 간략하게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그 지난, 자, 지난해도 그렇고요. 어, 내년도도 이제 그 이천이십이 년도 대전망 특집 교재를 우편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뭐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린다면, 일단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이 년도 장세 전망, 그리고, 어, 베스트 주도주라고 해서 저희 그 현대투자연구소 그 핵심 주력주 일곱 종목, 일곱 종목하고, 물론 이제 그 종목에 대해서 상승 논리하고 이제 목표가를 제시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 뭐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크게 바람직하지는 않다고 보는데, 뭐 나름대로 저희 그 심혈을 기울인 중소형 베스트 열 종목을 또 준비해 봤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펀더멘탈에 대체적으로 다, 대체적으로 다 펀더멘탈에 이제 근거한 종목을 중심으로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서는 이제 한 두 종목 정도, 열 종목 중에서 두 종목 정도는 사실 펀더멘탈이 약간 좀 미흡한 종목이 있어요. 그러나 이제, 그러나 내년도 장세 그리고 성장성을 감안해서는 상당히 이제 의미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원래는 이제 심혈은, 심혈을 기울였다기보다는 이제 혼을 담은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다소 좀 뭐 과장이라는 그런 또, 어, 걱정이 또 돼서 나름대로 이제 그 뭐 이름을 뭐 나름대로 심혈을 기울인 베스트 열 종목이라고 했는데, 여하튼간에 저희 그 현대투자연구소로서는, 어, 굉장히 또 고민을 많이 했던 종목, 그 종목이라고 이제 자신을 하고 있습니다. 여하튼 입금이 확인이 되면은요, 어, 지금 종목에 대한 종목 핵심 주력주 일곱 종목, 그리고 중소 베스트 열 종목은 저희가 요약을 해서 문자로 이제 바로 발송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입금일로서부터 육, 일 개월 동안이죠. 오늘이 이제 그 십이월 이십팔일이니까, 어, 오늘 만약 입금이 되시면 이제 그 일월 이십팔일까지는 저희가 회원과 기존의 저희 그 브이아이피 회원과 동일한 문자를 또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액은 이제 부가세 포함해서 이십이만 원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교재가 지금 제작에 들어갔어요. 지금 그 인쇄소에서 제작에 들어갔기 때문에, 어, 다음 주 월요일서부터 이제 저희가 매일 빠른 등기로 발송할 예정인데, 대체적으로 이제 그 오지가 아니면은 이제 한, 한 달, 하루 만에 이제 발송이 예, 주로 이제 받아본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아래 이제 그 현, 저희 그 신한은행, 신한은행 법인 통장이 있고요. 자, 하여튼 그 신청을 하시게 되면은, 어, 입금하시고, 입금하시고, 이제 제 밑에 그 전화번호가 있죠. 전화번호로 입금자 존함하고 휴대폰 번호하고 주소, 아울러서 이제 그 우편 번호까지 이제 보내주시게 되면은 저희가 좀 인원이 저희가 이제 아주 많지가 않기 때문에 우편 번호까지 좀 보내주시게 되면은 상당히 좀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 프로모션은 이제 저희가 십, 일월 십칠일까지입니다. 일월 십칠일까지 진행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함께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 이제 보시는 화면은 이제 위에가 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되겠고요. 자, 아래가 이제 삼성전자가 되겠는데, 지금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역사적 고점을 이제 돌파 직전에 있는 그런 모습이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팔만 원 전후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이죠. 자, 오늘 지금 그 종가가 나왔죠. 종가가 지금 플러스 백 원으로 해서 팔만 원 전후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인데, 역사적 최고점이 이제 구만 육천팔백 원이거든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에 비하면은 못 간 거죠. 그런데 지금 좌상단에 보시게 되면 지난번에도 제가 삼성전자를 이제 말씀드리면서 강조를 해드렸는데요. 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그 피비알이 이 점 삼 배고, 어, 삼성전자의 피비알이 일 점 팔 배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계산해 보니까, 어, 삼십 퍼센트 지금 삼성전자가 저평가 돼 있어요. 어, 이거는 사실 그 용납이 안 되죠. 이제 물론 이제 그 삼성전자의 본사가 만약에 뉴욕에 있다면, 미국의 뉴욕에 있다면은 사실 그 대체적으로 한 삼 점 공 배 정도는 되겠죠. 그런데, 에, 이거 역시도 어떤 코리아 discount 요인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했는데, 만약에 근데 우리나라가 다 잘 나간다면 코리아 기존의 어떤 그 discount 그런 분위기가 많은데, 디스, 코리아 discount에서 코리, 코리아 이제 re-rating, 재평가, 재평가에서 이제 그 프리미엄 시대가 열린다면 충분히, 충분히, 어, 삼성전자가 세계 최고, 세계 일 등 기업으로 재평가 받을 날이 분명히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지난 그 일월 달에 최고점이 구만 육천팔백 원까지 갔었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뭐 이십만 원 이상은 우리가, 어, 봐야 되지, 그 봐야, 봐야지만 이제 적정 가격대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지금은 삼성전자 흐름이 굉장히 좋죠. 어, 지금 이제 그 차트는 이제 그 마이크론 테크 위에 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그렇고 아래 그 삼성전자도 그렇고 주봉 차트입니다. 그 한치의 오차도 없어요. 동일한 그런 모습이죠. 아, 단 이제 그 삼성전자가 지난 그 작년서부터 이제 작년 연말, 작년, 작년 이제 말서부터, 작년 이제 사 분기서부터 지난 그 일월 달까지 굉장히 이제 가파르게 올라갔죠. 마이크로텍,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당시에 동반 상승을 보였지만 이제 삼성전자처럼 강렬하게 오르지 않았는데, 여하튼간에 지금, 지금 삼성전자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에 비해서 지금 주가가 더디다. 이런 것은 우리가 이제 삼성전자를 매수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유리한 그런 관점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제가 보기에는 팔만 원 미만에서는 굉장히 경쟁력이 있고요.
자, 여기서 또 사족을 단다면 삼성전자 보통주도 좋지만 우선주도 여러분 시가총액 상위 기업입니다. 삼성전자 우선주도 보통주하고 이제 괴리가 뭐 십 퍼센트까지는 아니지만 뭐 칠, 팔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삼성전자 우선주도 올라가는 파동에서는 상당히 또 메리트가 있지 않나, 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케이비증권의 그 십이월 이십, 십이월 이십이일자 보고서입니다. 삼성전자도 이제 보고서가 좀 많지 좀 않은 것 같은데 좀 아쉬운 모습이죠. 근데 또 이제 반대로 접근하면은 보고서가 막 그 하루에도 뭐 대여섯 개씩 막 나오고 그러면 과열입니다. 그때서부터 오히려 또 조심해야 되겠죠. 지금은 삼성전자는 굉장히 매력적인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 현대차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들. 삼성전자, 현대차도 굉장히 좋으니까 그런, 그런 부분들을 이제 참고해서 좀 포트폴리오를 좀 짜나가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제 빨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제 핵심은 사실 그 하이브 비중이 뭐 한 육십 퍼센트고 삼성전자가 사십 퍼센트인데, 예, 중요한 건 뭐냐면 삼성전자가 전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죠. 삼성전자가 오르게 되면 시장 전반이 살아난다는 그런 표현을 썼죠. 결과적으로 이제 하이브에도, 하이브 쪽으로도 온기가 뭐 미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고서 제목이 재밌습니다. 가장 매력적인 투자처다. 십이월 이십이일자 이제 케이비증권 보고서가 되겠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마이크론 씨이오가 어, 뭐 세 가지 정도 유-, 예, 예약을 한, 뭐, 저, 그, 뭡니까, 그 인터뷰를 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내년도, 어, 반도체 수요 전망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제시했고, 우리가 그 가만히 보면 지난 그 한 시월, 혹은 구월, 시월까지는, 어, 반도체 또 고점론, 어, 고점론에서 너무나도 지겹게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때 이후서부터도 얘기했죠. 이 반도체 사이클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정해진 건 없어. 획일적인 건 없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한 육 개월 정도 선행, 선행을 한다. 그래서 내년도 하반기 이후서부터는 회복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사야 된다, 그런 얘기 했거든요. 그런 악재 부분이 지난 육만 원대까지 빠졌습니다. 그때 이제 상당 부분 이제 반영이 됐다고 이제 보는 거죠. 자, 여하튼 간에 이제 그 마이크론 씨이오가 어떤 얘기를 했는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년도 반도체 수요 전망을 긍정적으로 제시했고, 두 번째는 이제 글로벌 공급망 차질에, 차질에 따른 이제 부품 부족 현상도 이제 완화되고 있으며, 어, 이천이십이 년 설비 투자와 타이트한 재고 정책 계획 유-, 계획이 유지할 것으로 밝혔다. 자, 우리가 이제 만든 교재 중에 하나가 내년도 이제 한 다섯 가지 정도 키워드를 제시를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내년에는 이제 반도체 전쟁입니다. 반도체 전쟁. 이게 제가 보기에는 내년도, 어, 내년도면은, 내년도면은 굉장히 시장에서 이슈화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삼성전자가 의외로 굉장히 또 세게, 세게 자, 움직일 가능성도 상당히 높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서버라든가 내년도 이제 반도체 수요가 이제 큰 폭으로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 거, 하는 이제 또 전망이 있고요. 자, 하여튼 그 아래 보시게 되면 이제 피씨라든가 이제 반도체 주문 증가세가 전환된다 그러는데, 하여튼 뭐 델이라든가 휴렛 패커드, 레노버, 하여튼 그 피씨 업체들 주문량이 어, 계속해서 지금 칠 개월 만에 많이 증가가 되고 있다. 뭐 그런 내용도 있는 것 같은데, 아주 뭐 일반적인 얘기고요. 가장 총론은 뭐냐면, 어, 지금 반도체 바닥 피크 아웃이라는 얘기를 제가 굉장히 많이 들었었는데, 구월이라든가 시월 달에. 그런데 그 피크 아웃에 대한 논리는 이제 지난 묵은 이제 이슈가 된 거고, 예, 지난 그 삼성전자 보통주 기준으로 육만 팔천 원대, 육만 팔천삼백 원이었네. 장중 최저점이. 여하튼간에 그때 최악의 구간을 통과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반복적으로 말씀드리겠지만은, 어, 삼성전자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계속해서, 어, 매수 관점이 좀 필요하지 않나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위의 내용은 이제 위의 내용은 이제 앞서 내용하고 이제 그 중복되는 부분입니다. 일단 매력적인 투자처고, 서버라든가 피씨, 피씨 수요는 사실 전체 매출 차지 비중이 좀 작고, 하나 여기서 부연 설명, 하나 더 이제 첨언을 한다면은 결국 이제 비메모리입니다. 비메모리. 예, 파운드리 쪽 그 성장성이 굉장히 가파르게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지금 마-, 그 전체 이제 반도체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에, 삼십 퍼센트 가까이 육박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 같은 경우는. 어, 그런 부분들이 물론 이제 영업이익이 떨어지죠. 영업이익이 떨어지지만 그런 부분들이 결국 시장에서 뭐 크게 이슈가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이제 피비알이 지금 그 올해 예상 피비알이 일 점 팔 배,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가 이 점 삼 배거든요. 어, 계산을 해보게 되면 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대비해서 삼성전자가 삼십 퍼센트가 지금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오히려 삼성전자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가 아니죠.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위에 있어야 정상이죠. 자, 이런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이 결과적으로 이제 정상적으로, 정상적으로 시장이 작동하면서 정상적으로 자기 가격을 이제 찾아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퍼도 마찬가지, 퍼도 마찬가지죠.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자, 일월서부터 지금 그 하, 위에가, 위에 차트가 이제 하이브가 되겠고, 아래가 이제 삼성전자입니다. 이거 비슷한 내용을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 자, 하이브가 일월 초서부터 이제 그 십칠만 원대에서 바닥을 확인하고, 어, 상승 랠리를 진행, 진행을 하죠. 사십이만 원, 최고점인 사십이만 원까지 상승 랠리를 진행하는데, 이때 뭐냐면, 이때 뭐냐, 이때는 삼성전자가 조정받는 환경 속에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하죠. 하늘에 태양이 두 개일 수가 없다는 그런 얘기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삼성전자가 오르는 환경 속에서는 하이브가 조정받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해를 하시죠? 그러니까 지금, 지금 그림이 뭐냐면 삼성전자가 구만 육천 원대에서 이제 육만 팔천삼백 원 맞네요. 정확히 구만 육천 원에서 이제 육만 팔천 원대까지 조정받는 환경 속에서 어, 시장의 어떤 맥이라든가 시장의 스포트라이트가, 스포트라이트라든가 이슈가 하이브 쪽으로 몰리면서 어, 십칠만 원에서 이제 사십이만 원까지 그게 가능했다고 이제 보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공교롭게 삼성전자가 다시 상승 전환되는 시점이다 보니까 하이브가 조정을 받아요. 물론 이게 사십이만 원에서 삼십삼만 원이 깨질 정도라면 사실 사십만 원에서 한 팔고 삼십삼만 원에서 사는 게 맞는데, 그거는 여러분들 불가능하고, 제가 이제 당부 말씀드리는데 절대로 그런 얘기가 이제 많이 들려와요. 어, 저한테도 어, 제 그 지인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야, 사십만 원에서 팔고 삼십삼만 원에서 샀으면 얼마나 좋겠냐. 근데 그건 불가능하고 그래서는 안 됩니다. 자꾸 그러려면은 이게 투기적으로 될 수밖에 없어요. 투기로, 이게 주식 투자가 투기로 전환되는 순간에 우리가 성공 투자 가능성이 굉장히 희박해지는 거거든요. 이걸 명심하고 이제 여러분께서 또 명심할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하여튼 그 삼성, 삼성전자가 다시 오르는 환경 속에서 이제 하이브가 사십이만 원에서 이제 삼십삼만 원대가 조정을 받았죠. 그런데, 어, 지금 이제 여기 그 제가 이제 체크를 해보니까 십이월 이십일 이후서부터는 십이월 이십일 정도가 뭐냐면 하이브의 주가 바닥, 주가 절대 바닥, 즉 이제 가격 조정이 마무리된 시점이에요. 그리고 삼성전자도 사실 어 제가 그 팔만 원이 굉장히 강한 저항선이라고 이제 나름대로 말씀드렸죠. 그리고 팔만 삼천 원대에서부터 팔만 오천 원 사이에 매물대가 이제 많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또 사실 그 좀 주춤을 하고 옆으로 횡보를 하다 보니까 하이브가 이제 저점을, 물론 좀 디테일한 거죠. 뭐 길게 뭐 육 개월 혹은 일 년을 보게 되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런데 제가 아무래도 여러분께서 이제 하이브를 이제 많이 보유하고 계신 분, 혹은 이제 그 하이브를 매수하시는 분들은 걱정이 많죠. 그러니까 좀 제가 좀 디테일하게 접근한 거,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유튜브 방송하다 보니까 저한테는 좀 유리하지 않은 것 같아요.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은 거의 이제 무시해야 되거든요. 여하튼 간에 디테일적인 요소로 봐서는 십이월 이십일 이후서부터는 동행이 시작했다. 이렇게 그 제가 그냥 뭐, 뭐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게 아니라 제가 정의를 반드시 내리고 싶습니다. 자, 하여튼 그 하이브 관련해서는 저희가 그 오늘 그 또 오늘 저희 제가 어 방, 그 뭡니까? 그 장 시작 전에 제가 문자 메시지를 쓰는데 문자 메시지에서 그 랠리가 이제 시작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말씀을 드렸거든요. 공교롭게 오늘 또 거래 수반도 좋고 좀 아쉬운 것은 오십만 주, 최소 오십만 주가 넘어갔으면 하는 바람인데 오늘 종가에 보니까 이제 사십팔만 주, 그럼 오십만 주 맞췄다고 봐야 되겠죠. 하여튼 뭐 그런 흐름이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다소 좀 주춤하면서 하이브 쪽으로 좀 매기가 쏠릴 가능성이 있다고 그러는데 오늘은 못 맞추는 경우도 제가 많은데 오늘은 좀 뭐 의미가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원래는 이제 이 내용을 안 쓰려고 그랬는데요.
자, 오늘 그 지금 이제 그 지금 몇 시였나요? 그 두 시, 두 시 이십팔 분이었나? 두 시 이십팔 분이나 하여튼 그 순간적으로 주가가 분봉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분봉인데 주가가 한번 급락을 했어요. 그래서 장중 저점이 삼십오만 오백 원까지 장중 최저점인데 그때, 그때 이제 거래량 보니까 만 천 주 정도가 쏟아졌어요. 여러분들 오늘이죠. 이십팔 일까지가 사실, 어, 십억 그 이상을 십억 그 십억이 이제 양도세 기준이 되는데, 어, 저도, 어, 뭐 그 얘기는 좀 그렇고 여하튼 간에 그 오늘 좀 물량을 좀, 어, 십억 이상 보유하신 분들은 오늘 좀 많이 처분해야 돼요. 그리고 내일하고 모레까지 오늘 만약에 구억어치를 갖고 있는데 내일 이후부터 많이 주가가 더 급등해갖고 십억을 넘어가면 또 양도세 해당이 되거든요. 그 물량이 예, 일시에 쏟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것도 뭐, 어, 디테일하게 보면 굉장히 또 의미 있는 그런 데이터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런 것들은 거의 그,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거의 뭐 무시해도 되는, 에, 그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이제 일봉 차트가 되겠는데요. 어, 제가 지금 그 지난주 토요일 일요일 날 좀 무리하게, 날도 굉장히 추운데 굉장히 무리하게 좀 운동을 해갖고 목도 많이 가고 좀 컨디션이 안 좋습니다. 그 목소리도 많이 꼬이고 그런 것 같은데 이해하시기 바라고요. 자, 일봉 차트가 되는데 굉장히 흐름 좋죠. 그러니까 우리가 주가가 오르더라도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상승은 의미가 없어요. 근데 이게 그 하이브 같은 경우는 충분히 준비가 된 상태죠. 지금 이제 가격 조정 이후에 거의 뭐 한 달 가까이, 뭐 지난번 방송, 앞전 방송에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한 달 가까이 충분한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대비를 해야 된다 그러는데 공교롭게 오늘 또, 아, 강세를 보였던 것 같아요. 자, 제가 이제 하이브 아름다운 모험이라고 그런 표현을 썼는데 이거는 이제 뭐냐면 앞서 얘기했던 로브 있죠, 로브. 증권왕 로브, 혹은 이제 본명은 이제 제럴, 제럴드 로브, 제럴드 로브가 한 얘기입니다. 주식이라는 것은 에, 모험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저는 이제 그냥 모험이 아니라 그 제가 좀 안쓰러운 건 뭐냐면 그 제럴드 로브를 좀 안아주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분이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던 분이거든요. 또 그런 어, 소아마비라는 그런 핸디캡이라든가 열등감을 갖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좀 아름다운 모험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냥 그 막연한 이제 우리가 목숨을 사활을 거는 그런 목숨이 돼서는 안 되겠죠. 삶의 질도 많이 떨어지는데 그 하이브 같은 경우는 반드시 꼭 이제 아름다운 모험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같이 이제 공감하면은 저는 이제 혼자 하는 것보다 저희 또 영업적인 이해관계가 있기 때문에 혼자 하는 것보다는 같이 함께하는 그런 모험이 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방송 마치도록 하겠고 저는 또 내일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